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청년어부입니다. 아, 여러분 오늘도 여기 임진강으로 왔습니다. 오늘 임진강에서 제가 전에 두 번째 이야기 때 통발을 옮겼잖아요. 저희 스승님이 얕은 데보다 깊은 데로 가라고 하셔서 깊은 데다가 옮겨놨는데 과연 깊은 데 고기가 좀 들어가 있는지 오늘 그걸 확인하러 왔습니다. 스승님 말씀을 잘 들어야 돼요. 그래야 고기가 많이 잡혀요. 경험자가 최고예요. 여러분 그러면 제 멋있는 배를 타고 임진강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진강으로 가시죠. 여러분 이거는 제 모터 연료예요. 오샤, 어이구 어이구, 저기 제 배가 있죠? 어, 잘 지냈지? 아이고 오랜만이야. 일로와 일로 일로 오세요. 빨리 오세요. 아이 좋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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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닥치면 안돼. 어, 기스나 기스나. 연료 이십 리터 더 가져왔어요. 연료가 부족하면 안 돼요. 항상 준비를 철저하게 해야 됩니다. 깨진 거 있다가 제가 가지고 갈 거고요. 여기다 우선 냅두고, 배에 짐이 너무 많으면 안 돼요. 정리가 안 됩니다. 누치는 저번에 두고 갔는데 아직도 살아있네. 대단하구나. 생명력 좋아. 어창이 있는 게 너무너무 좋습니다. 아주 최고예요, 최고. 배를 띄워야겠죠. 다칠들라 출항 준비하겠습니다. 아, 임진강 오면 이렇게 기분이 좋아. 처음 어업을 시작할 때 그 마음이에요. 모터가 가니까 저 멀리 밀어서 갈 겁니다. 나 간다. 갔다 오겠습니다. 내리고 이건 눌러줘야 돼요. 돌에 튕기면 이걸 눌러줘야 이게 위로 팍팍 올라갑니다. 위로 하면 이게 안 올라와요. 그래서 망가질 수가 있죠. 오랜만에 시동 거니까 초크를 세워주고 됐어요. 후진으로 배를 돌려주고, 어, 그만 돌려. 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그리고 과속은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 야, 멋있다. 여러분 그러면 제 그물 있는 데를 먼저 가서 다시 촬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가볼게요. 아, 과속은 안 돼요. 여기 아버님이 또 잡고 계시는데요. 매일 나오십니다. 진짜 대단하세요, 진짜. 아, 아버님이 얼마나 고기 많이 잡으셨나 구경이나 해야겠다. 항상 이걸 들어줘야 돼요. 왜냐면 남의 그물 다 찢어먹으니까. 안녕하세요. 많이 잡았어요? <clears throat> 참게가 많은데요? 누치? 어, 그래도 많은데요?
많기는 게 뭐가 많아.
<laughs>
일이 한 배 돼 수북해야 돼.
저는 이 정도만 잡아도 좋은데. 참게 괜찮다. 오 킬로그램 되겠어요?
오, 그런데.
안 돼요? 도착을 했는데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여기 들어가세요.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이렇게 동그랗게 제가 구해드릴게요. 예, 아유. 네, 첫 번째 통발. 여기가 조금 수심이 나올 거예요. 가운데로 좀 옮겨 놓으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옮겨 놓은 통발입니다. 확인해 볼게요. 오, 오, 무슨 참게만 이렇게 많아. 내년 가을 되면 참게 엄청 잡히는 거 아니야 이거? 방생 사이즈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다 방생해 줘야 돼요. 참게들아, 네 배 정도만 더 크면 나한테 와도 되겠다. 지금은 오기엔 너무 일러. 아무도 없지? 이건 또 뭐야? 아, 여기도 참게. 무슨 참게가 이십 마리는 되겠네 이거. 또 참게 살려줘야지. 이것도 일이야 일. 그냥 들어오지 마라. 방생해주는 것도 힘들단 말이야. 가라 가. 들어오지 마. 내년에 들어와. 내년에 실컷 먹고.
좀 깊은 데다가 해서 좀 나올 줄 알았더니 안 나오네. 안 나와. 이거는 설치하면서 방생 해줄게요. 우선은 한 번에 다 들어 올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조그만 참게밖에 없고 이거 한 거는 없다. 없다. 여기 깊은 것 같은데. 오, 있다. 쏘가리 있다. 오케이, 여기다. 아, 드디어 잡았다. 쏘가리 두 마리. 여러분, 드디어 쏘가리 두 마리 이렇게 나와주네. 그래서 가운데다 설치하라고 하셨구나. 지금 가을에는 깊은 곳에 좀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스승님께서 깊은 곳에다가 옮겨 놓으라고 하신 거예요. 다른 건 다 살려줘. 방생. 작은 애들은 바로 방생해 줄게요. 이쁘구나. 너네 나중에 나한테 잡혀야 돼. 대대 손손 나한테 잡혀라. 어, 여러분 쏘가리 드디어 나왔습니다. 참게 이거는 금지시장 아니고 딱 가져가주 좋은 사이즈예요. 어, 너 뭐니? 가라. 당장 가. 탑블레이드니? 이 기세를 이어서 나와라. 오, 없다. 괜찮아, 괜찮아. 두 마리 아주 충분해. 다시 설치를 할 겁니다. 뒤로 쭉 가면 돼요. 아주 좋죠. 이게 진짜 자동화 시스템. <laughs> 하하하하하. 아, 너무 어. 쭉쭉 가라. 마지막에 이거 잡고 있어야 돼요. 왜냐면 이게 쭉 펴져야 되거든요. 그냥 놔두면 쭉 안 펴집니다. 벽돌이 날아가고 이걸로 쭉 잡아 당겨주고 있으면 됩니다. 이렇게 잡아 당겨줘야 저기서 여기까지 쭉 아주 팽팽하게 되겠죠? 여러분, 그럼 다음 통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통발 왔습니다. 있어야 좋겠는데 제발 있어라. 어마어마하게 있구나 여기. 으이샤. 여기 깊으니까 조금 기대를 해볼까? 깊으면 그 대신 힘들어요. 깊은 데서 끌어올리는 거다 보니까 없네요. 괜찮아요. 첫 번째는 항상 없더라고요. 쏘가리만 나와라. 아, 오, 뭐 하나 있다. 대농갱이. 여기 임진강에도 대농갱이가 있습니다. 여러분, 끝내줍니다. 그렁치라고도 하죠. 대농갱이, 그렁치 그렇게도 불리는 어종입니다. 나와. 아, 가야지. 집에 가야지. 너네 집에 세천가든이야. 됐어. 너는 다시 돌아가. 내 훈련해보자. 너네 너무 작다. 왜 이래 이거. 꼬였어. 아씨, 워낙 깊어서. 어, 쏘가리 있다. 한 마리. 쏘가리야 나와라. 어, 여기가 아까보다 훨씬 좋은데 스타트가. 여긴 없구나. 없어. 여기도 없어. 있다. 뭐 있다. 이번엔 동자개와 모래무지. 그래도 전에 가해로 설치했을 때보다는 훨씬 잘 나오는 겁니다. 그때는 한 마리도 안 나왔잖아요. 여기 옮기니까 그래도 좀 나오네. 꽝만 아니면 돼요. 이따가 작은 참게들은 다 방생해 줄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자, 좀 많이 남았어.
뭐 하나 있는데? 오, 쏘가리. 오케이, 쏘가리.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나와줘야지. 깊은 데가 답이구나. 말을 잘 들어야 됩니다. 이렇게 경험자분들은 말을 잘 들어야 돼요. 그게 그냥 말씀하시는 게 아니거든요. 다 경험으로 나오는 말입니다. 예, 임진강도 물이 참 좋습니다. 깨끗해요. 이번엔 없다. 이번에는 삼각망으로 가보겠습니다. 엄청나게 큰 삼각망 있죠? 갈게요. 네, 여러분 우선 잡은 고기들 분류 작업 할게요. 지금 통발에서 잡은 겁니다. 아, 작은 참게는 다 방생. 방생. 얘들아 잘 지내고 내후년에나 내년에 보자. 더 빨리 클 수 있으면 더 빨리 보고, 알았지? 잘가. 아이고 조금 해라. 참게는 참게대로, 쏘가리랑 대농갱이는 대농갱이대로, 누치는 가라. 너네는 여기다가 넣어줄게요. 살려야 되니까 빨리 어창에다 놓겠습니다. 어창에다 놔두면 아주 잘 살아요. 가져가요. 어머니가 또 편하게 분리를 하시거든요. 어, 지저분하구나. 좀 깨끗하게 청소 좀 하고 삼각망으로 갈게요. 이 정도는 돼야지 깨끗하지. 아, 가자 삼각망으로. 네, 여러분 이번에는 강망이죠. 이것도 잘 털어줘야 고기가 들어옵니다. 밑에 거 먼저 확인을 해볼게요. 어, 이 모래무지 크다. 좀 뭔가 기대된다. 좀 나와주라. 여기 출근 시간만 한 시간이야. 너네를 보러 여기까지 왔단다 내가. 오케이, 많다 많다. 참게 내가 너 봤다. 어디 갔냐? 자, 자, 모래무지는 다 여기로 이동을 시켜줄게요. 모래무지야 잘 가라. 참게는 여기다가 넣고, 나는 이제 세청가든으로 가야 돼. 작은 건 방생, 작은 건 다 방생해 줄 거예요. 모래무지 아주 좋아요. 기가 막히네 모래무지. 이거 보세요 여러분, 이게 바로 모래무지입니다. 임진강 모래무지. 아, 나 이거 진짜 뭐가 뭔지 모르겠단 말이야. 이거 망둥어 같이 생겨가지고 동사리 같이 생겼는데 도대체 이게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딱 봐도 맛있게 생겼죠? 이런 게 맛있게 생겼거든요. 분류 작업을 해서 살려서 가야 됩니다. 이제 식당 앞에다가도 민물고기를 살려서 손님분들도 보시게끔 그렇게 만들어 놓으려고 지금 준비 중입니다. 너무 많은 양을 가져가면 손질을 다 못하니까. 넌 너무 작다, 가라. 그래 그래, 너도 빨리 데리고 가자고? 알았어. 이거를 여섯 번을 해야 되는데 큰일 났다 이거. 하루 종일 하겠다 이거. 누치는 분류 안 하고 한 번에 여기다 넣을게요. 쏘가리와 모래무지니까 여기다가 넣어줄게요. 많다 많다. 아직 볼 게 많아. 참게망에도 참게를 넣어줍니다. 일 킬로그램는 넘겠지. 가운데입니다, 가운데. 제가 여기 전에 날개를 구멍을 다 꿰맸잖아요. 꿰매기 전에는 진짜 뭐 없었는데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하려면 엄청나게 힘들어요. 할 건 해야 돼. 여기까지 왔는데 다 하고 가야지. 슬슬 당겨줘야 돼요. 슬슬. 오 뭐야. 오 뭐야 이거. 우와, 어마어마할 것 같은데 이거. 잠깐만. 어, 이거 미쳤다 이거. 이거 혼자 들 수 있어 이거? 아, 와 여러분 어마어마합니다. 우와 우와, 이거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와 여러분, 야 난리 났다. 자, 야, 와, 이야, 또 터졌다, 또 터졌어. 와, 누치 어마어마하게 또 있네. 자, 어, 어, 와, 와, 구멍만 메꿨을 뿐인데 이렇게 나왔습니다. 한탄강에서 세 번 잡은 거랑 똑같아요. 세 번. 아, 또 이거, 에이, 가라. 이야, 모래무지 이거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이거 저 이렇게 큰 거 처음 봤어요. 와, 임진강한테 고마우니까 여기서도 큰 모래무지는 한 마리 방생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가. 어이, 나, 나한테 내가 좋아 그렇게? 어, 아니구나. 바로 가구나. 어마어마하게 많으니까 분류하고 나서 또 촬영을 할게요. 오, 모래무지 아주 행복한 고민이다. 여러분, 지금 누치 빼놨고요. 모래무지 이만큼 있습니다. 어마어마하다. 좋다. 모래무지도 끝내줍니다 진짜. 여기 구멍 안 났지? 이거 구멍 나면 헛이야 헛. 거기서 놀고 있어. 어, 그래 그래 누치야. 어, 넌 가라. 어, 어, 꼬린. 오, yes. 여러분, 지금 위에 거 보고 있었는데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어마어마하게 크다 이거. 와씨, 저건 또 뭐야. 진짜 대박이다 이거. 초어 아니야? 어, 여러분, 진짜 어마어마한 게 나왔습니다 지금. 이거 뭐야 도대체? 우와, 오, 이거 뭐야. 오, 살았다, 살았어, 살았어. 여러분, 살면서 이런 고기는 처음 봤네. 이거 들을 수 있어? 잉어인가 봐. 어. 아! 와, 오, 이거 무슨 고기야 이거? 오, 잉어야 뭐야. 와, 여러분 이거 메다급이야 메다급. 기다려봐, 금방 꺼내줄게. 이거 무슨 고기야 이거? 무섭다 이거. 우와, 우와, 어, 야, 야, 고기, 고기 도망가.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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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나와, 나와, 나와. 얘도 가시가 있거든요 이런 거는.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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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와, 나와. 이거 무슨 고기야 이거? 어, 어, 여러분 이거 무슨 고기인가? 이거 잉어인가요? 어마어마한데 이거? 와, 와, 잉어 같은데? 야, 여러분 이거 그냥 살려주겠습니다. 저 이렇게 큰 거 지금 필요 없어요. 그리고 이거 먹으면 또 저 뭐라 하실 거잖아요. 야, 가라, 가라. 아, 아. 와, 근데 이거 진짜 크다. 좀만 더 보여드리고 가자. 와, 와, 야, 어우, 야, 너 난리 쳤구나. 난리 쳤어. 돌아가. 엄청 얘가 오래 산 것 같아요. 알았어, 미안하다. 야, 가라, 어, 가라. 와, 오, 오, 간다. 오, 고마워. 알았어, 알았어, 잘 가. 야, 여러분 보이세요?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오, 저 가는 거 봐봐. 와, 신기한 거 봤다. 고기나 챙기자. 아, 아. 야, 진짜 저런 게 다 있냐 무슨. 임진강은 어마어마한 곳입니다. 진짜 이거는 어디서 구경할 수 없는 고기예요. 대단하죠? 분류를 해야 되는데 거의 다 누치예요. 참게 작아요. 바로 방생. 모래무지 다 누치. 물 받아줄게.
여러분, 그러면 이거 분리하고 또 다른 강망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참 희한하네. 신기한 구경 정말 많이 하네요. 다음 강망으로 왔습니다. 과연 여기서는 어떤 고기들이 나오는지 빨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너무 많이 나온다 진짜. 아우, 죄송합니다. 아, 좀 있어. 없을 수가 없지. 오늘은 그냥 대박 나는 날이야. 여러분, 고프로가 지금 배터리가 너무 짧아요. 여기는 되게 오래 걸리거든요, 작업하는 게. 고프로가 배터리가 안 됩니다. 다음에 보조 배터리 큰 거 좀 가져와야 될 것 같아요. 어. 운동이라고 생각해. 노동은 아니야. 운동이라고 생각해야지 이런 일을 할 수 있습니다. 난 지금 운동 중이야. 으차. 허리 펴주고, 와, 스쿼트, 스쿼트 하나 둘, 아, 하나 더. 으이씨, 너무 커, 너무 커. 여기도 많다. 참게 크다. 내려가. 내려가도 내 거야. 나 내 거야. 너네 어디 갈 생각하지 마. 올라오라. 아, 아, 오, 쏘가리, 쏘가리 커요. 자, 참게 내 거야. 쏘가리 큰 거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아, 쏘가리 나왔습니다, 여러분. 아, 지켜줄게. 가만히 있어. 도망가면 안 돼. 참게 한 마리를 발견했다. 어딜 도망가냐. 도대체 나올 때 안 나오고 이렇게 늦게 나오는 거야. 또 어디가? 어디가? 참게. 참게 또 나왔다. 또 나왔다. 계속 나왔다. 또 참게. 그럼 가라. 또 없어? 또 없니? 없어요. 여러분, 그러면 또 다른 거 보러 갈게요. 두 번째 불장입니다. 빨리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보니까 많아요. 오늘도 성공이야. 오늘도 오늘도 성공, 내일도 성공, 매일매일 많이 났으면 좋겠다. 으쌰. 와, 무겁다. 네, 안돼, 안돼, 안돼. 우와, 여러분 보이세요? 아, 이야, 와, 어마어마하다 진짜. 혹시 모르니까 구멍이 났는지 확인해 볼게요. 워낙 커서 확인을 잘 해줘야 됩니다. 없지? 없는 거야? 진짜 기가 막히다. 야, 야! 진짜 많다. 한 불장에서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 어마어마하죠 진짜. 쏘가리도 나왔고, 어 좋아. 참게도 나오고, 아 좋다. 아, 기가 막힙니다. 아주 끝내줍니다 진짜. 너무 좋아요, 너무. 우선 분리 작업을 하고 철수를 해야 돼요, 여러분. 마지막에 고기 얼마나 잡힌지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리를 잘 해가면 어머니가 편하시니까 제가 조금 수고스럽더라도 여기서 분리를 잘 해가지고 가야 돼요. 모래무지도 기가 막히고 와, 진짜 후회 없다. 임진강도 너무 좋고 한탄강도 너무 좋고 한탄강과 임진강 콜라보 기가 막힙니다. 아주. 쏘가리도 가져가고 모래무지 너무 많아. 끝내줍니다. 몸은 힘들더라도 고기가 이렇게 많이 나오면 힘든 게 잠시 잊혀집니다. 나이도 젊은데 뭐 하룻밤 자면 다 회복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우선 정리하고 다시 영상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좋다. 네, 여러분, 이렇게 고기를 다 잡았습니다. 와, 오늘 정말 대박입니다. 진짜 이렇게 고기 정말, 어우, 말도 안 나오네. 고기 이렇게 많이 잡힌 건 정말 제가 잡은 건 진짜 처음인 것 같아요. 와, 기분이 정말 너무 좋습니다. 고기 잡은 거 보여드릴게요. 고프로 배터리가 다 나가가지고 고프로를 안 켜고 통발을 두 줄 털었는데 쏘가리 보세요, 쏘가리. 와, 두 줄에서만 이렇게 나왔습니다. 역시 스승님 말씀 들어야 돼요. 어, 이거 우선 방생하고, 지금 고기들이 다 깊은 데 있대요. 그래서 옮겨주라고 스승님이 말씀하셔가지고 옮겼는데 이런 상황이 일어났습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너무 많다 이거. 진짜 너무 좋다 이거. 기분 미치겠다, 미치겠어. 이거 보세요, 이거. 와, 눌치 사십 킬로그램 되고 참게 참게 한 삼 킬로그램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쏘가리도 더 아직 있거든요. 모래무지 뭐 어마어마하게 잡혔습니다. 이거 보세요 여러분. 모래무지, 쏘가리, 뭐 무빙 한번 해야 돼. Moving. Oh yeah. 아싸 무빙. 예. 여기도 더 있지롱. 아무도 없지? 네, 이렇게 오늘도 임진강에서 아주 좋은 고기 많이 잡았습니다. 아, 다음에도 과연 고기가 잘 나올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다음에는 이제 점점 날씨가 추워질 텐데 점점 추워지면 고기가 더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임진강에서 고기잡이 시청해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